안녕하세요. 하여오고 반갑습니다. 섭외 전화한다고 좀 늦었어. 야 서버 열린다잖아. 또 섭외 해야 될거 아니야. 어? 서버가 열린다는데. 어? 가만히 있을 수 있어? 어 바빠 어서 오고 형님 어서 오세요. 서버가 열린다는데 또 가만히 있을 수 없잖아. 맞지? 어? 움직여줘야지. 아니, 이게 어쩔 수, 이게 영업 전쟁이야, 그냥, 어? 내가 평생 안 해본 영업을 여기서 다 하고 있어, 지금. 어? 진짜로. 영업 전쟁이라고, 영업 전쟁. 맞아? 어? <웃음> 어? <웃음> 아니, 어쩔 수가 없어. 어, 할건 해야 되니까. 영업전쟁, 어, 오늘부터 좀 하도록 할게요. 어쩔 수가 없다, 이거, 진짜로. 하기는 해야 되니까. 이기려면, 어, 아니, 언제까지 아래다 써봐, 계속 있어야 되는데, 언제든지드려 맞출 순 없잖아. 어? 언제까지 두드려 맞으라는 거야. 맞지? <laughs> 이게 얼마나 남은 거야, 시간? 19시가? 일단은 서버 이전이 다시 열린다고 했으니까 잠시만 또 전화 왔거든요. 잠시만요. 8섭에서 순찰 나왔습니다. 팔섭에 순찰 왜 나왔죠? 저희 지금 영업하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이번에 8섭 어? 통합된다는데 그럼8섭 분들도 이전이 가능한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거 통합 될 바야 그냥 아레나로 오는 게안 나? 어? 그거 그게 난거 아니야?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 그게 좀 낫다라고 느껴지는데 나는. 그러니까 8섭도 이번에 풀렸다는 얘기거든 결국에는 맞잖아. 이번에 이전이 풀린다는 얘기거든. 그러면은, 어, 넘어와야지. 아레나로. 어? 지호형 서버 아니냐? 어? 아레나로 와서, 어? 또뭐 같이 싸워주고, 죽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아니, 팔 서버까지 나는 뚫릴 줄은 몰랐어. 솔직히 말해서. 어? 무슨 말인지 알지? <laughs> 아니 솔직히 좀 뜬금없기는 해. 어팔 서버가 뚫렸다는 게좀 뜬금없기는 한데 솔직히 우리한테는 살짝 희소식이기는 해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laughs> 아레나 서버인 이제 아레나 서버 입장에서는 살짝 희소식이거든요. 어 <laughs> 이게 또 서버가 통합이 되잖아. 어? 과연 어떻게 하시려나 궁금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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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1서버부터 8서버까지 지금 다 돌렸거든요, 일단. 중요한 거는 맞잖아. 이게 지금 23년 6월 15일이잖아. 15일 날 서버, 서버 리뉴얼. 어, 서버 통합 열리고 뉴 서버 오픈. 어? 열리는 거잖아. 맞지? 15일날 지금 다 뚫린다는 얘기거든, 이거? 다 뚫리고, 서버 리뉴얼 대상에서 제외, 얘네들은 필요 없고, 뭐 어차피. 1에서, 아시아 1에서 8 서버. 이걸로 통합을 하는 건데, 이때 아레나 서버로 이전이 가능할 거예요. 봐봐, 2.0 업데이트 후 한시적으로 서버 리뉴얼과 동시에, 서버 이전권이 판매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서버 이전권이 판매된다는거 보면은 이거 루비가 아니라는 얘기야? 2000 루비에 판매를 한다는건지 그러니까 서버 이전의 기간을 며칠이나 줄려나 이거도좀 궁금하긴 하네 맞지? 서버 이전의 권한 어? 어? 잠시만. 한시적으로, 아, 한시적으로 서버 리뉴얼과 동시에 서버 이전권이 반응이. 아, 그니까 러 이때만, 어? 이때만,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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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걸 먼저 적어둔 거는 알고 있었잖아, 우리가. 매달 마지막 주에 이전 가능하다는 거. 근데, 아, 잠깐만. 행님들. 그러면 나 궁금한게 하나 있어 어? 궁금한게 하나 있어 이 상태면은 이 상태면은 어? 15일이 목요일이잖아 29일날 한번 더 열린다는 얘기야? 어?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 거지? 15일날 이전 열립. 그러면은 20이 마지막 주잖아. 마지막 주 목요일이면은 29일이거든. 29일 여 이, 이때도 이전이 또 열리나? 이거면 이번 달에 이전 두번 열리는 건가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이 부분 좀 궁금하네. 맞지? 이게 지금 여기 보면은 아레나 이전은 매달 일주일 마지막 주 목요일에 열리고 이때 또 이전을 열어주는 거면은 뭐 이, 야, 이렇게 되면은 진짜 아니, 몰라 재밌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거 만약에 한 달에 두번다 열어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이냐면 일반 서버 가 가지고 좀 즐기다가 이때 다시 돌아와도 되고 <laughs> 아 잠깐만. 어 이거 좀 이거 너무 개새끼 같은 사, 발상인가? 잠시만. 어? 이거 너무 이상한 발상인가? <laughs> 뭐라고? 어디에 그런 내용이? 그 말이야? 아닌 것 같은데? 그 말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아니야, 그냥. 그 말이 아닌 것 같은데? 그니까, 이래서, 팔서버 사람은, 어, 게임 시스템이 패치되고 나면, 어? 여기 세 개의 서버 중 하나, 어? 여기 세 개의 서버 중한개 맞잖아. 이거 세 개의 서버 중 하나를 그냥 선택할 수 있고, 어? 여기 세 개의 서버 중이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고, 그 후에 이전을 잠시 동안 풀어준다. 이말 같은데? 내가 틀렸나? 나는 이렇게 하... 이해되는데? 이게 어디서? 1에서 팔 서버 사람들은 아레나를 못 찍는다는 얘기가 어디 있어. 그런 얘기 없잖아. 내가 잘못 이해하고 있나? 음. 나는 이렇게 일단 알아들었어요. 음. 일단은 중요한 건 이거지. 어? 중요한 건 이거 같은데. 이번 달에 이전이 한, 한 번일지 두 번일지 요게 중요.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아. 아, 아레나 사람들이 다른 서버를 선택을 못 한다고. 뭐. 아니 그러면은 이거 이전 권 판매 왜 하는 거야? 이거 이거 판매하는 이유가 없잖아. 이거 왜 해? 이거는 어차피 서버 1에서 8이 없어지면서 이거 3개의 서버를 3개의 서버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있던 사람들이 그냥 선택할 수 있는 걸 주는 거고 1에서 8 서버는 패치되고 나면 없어질 거니까 얘네들을 선택을 할수 있을 거야 맞지? 선택해서 그냥 선택해서 들어가고 그건 끝이야 그걸로 근데 이걸 왜 팔아? 아니 이거를 왜 팔아? 이거 파는 이유가 없지 이거 왜 파냐고 이거를 내 말은 아 피난가라고 판매를 한다고요. 아니 그런 상황 주면은 서버 한 개는 무조건 날아갈 건데 <웃음> 설마 <웃음> 설마 피난가라고 이걸 주겠냐. 그러지않안 그러지 않을까. 나는 서버 이전이 다 가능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런 거겠지 내 생각에는 이번 달 마지막 목요일 이전을 앞당겨 주거나 아니면. 이번 달어 이전을 두번주거나 요거 둘 중에 하나 같은데 그냥 요거 둘 중에 하나 하나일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어. 그러니까 형님들 전부 다 싸움 없는 서버 갈 거잖아 <laughs> 제재 없고 어 싸움 없는 서버 찾아갈 거잖아요. 어? 그러면은, <laughs> 아, 그러면 이걸 주는 게 어떻게 보면 맞기는 해. 어허 아니, 그니까, 그거, 그거, 그거 쉬운 서버. 그니까 러 뭐, 통제가 없는 서버라던가. 뭐, 어디 사냥터 위로, 봐봐. 어디 서버 보니까, 잠깐만. 어디 서버 보니까 무슨, 그거, 사원 위로 통제인 서버가 있더만. 걔네들 오는 서버는 가면 안될거 아니야, 어? 맞지? 어? 어디 서버야, 거기? 어? 사원 위로! 진짜로 맞아, 형님들. 사원! 포나야, 포나. 여기 위로 사냥터 통제인 서버가 있다고 알고 있다, 어. 이 서버 사람들이 먹게 되는 서버는 피하고 싶을 거잖아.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누군지는 몰라 나도. <laughs> 근데 누가 여기서 여기 서버 있고 싶겠냐? 맞잖아이 서버 사람들 누구지? 잠깐 만 찾아볼게. 이, 여기 분명히 내가 있다고 알고 있는데. 내가 저를, 저기가 어딘지 한번 찾아볼게요. 내가 저 서버가 분명히 들었어. 잠깐만. 어... 아! 찾았거든? 서버 명칭은 말안 할게요. <laughs> 이거거든요. <laughs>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삐삐처리 할게. 삐삐처리. 삐삐처리. 길드. 어. <laughs> 오시발 삐삐. 삐삐처리. <laughs> 여기 누가 가고 싶냐? 어, <laughs> 여기 아무도 안 가고 싶을 거 아니야? <laughs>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재밌어지겠다. 아니, 서버 이전이... 이 서버 이전이 만약에 두 번이다. 어, 만약에 두 번이 열린다. 그러면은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바람 쐬러 다녀올 수 있는 또 시간이 되기는 해. 무슨 말인지 알지? 바람을 쐴수 있는 그 기간을 주어지는 건데. 지금 확실하지가 않으니까, 이게. 이게 진짜 중요할 것 같다, 어. 이번 달 마지막 목요일 이전을 앞당겨주거나 아니면 이번 달두 전이 벌어지게. 이게 진짜 팩트일 것 같아. 이네요, 어. 야, 이거를두번 열어줘야지. 이게 답이 나올 텐데, 어. 두번 열어주면 진짜 재밌겠다. 이거는 어. 그러니까 지금 15일 날이전이한번 열리고, 이거 여기 패치 내용 말대로는 15일 날 이전 한번 열어줄 수 있고, 그리고 마지 매주 막 매달 마지막 주 목요일 날 열어 준다는 거는 지금 이번 달 6월 달 마지막 주면 29일이란 말이야. 어? 근데 이 한시적으로 열어 주는 것도 어쨌든 간에 열어 주는 거야. 어쨌든 간에 열어 주는 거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한시적으로 열어 준다. 그러면은 뭐뭐 뭐 잠깐 그날 당일 어? 패치가 만약에 6시에 끝나. 어? 그러면 12시까지 잠깐 열어 줄게. 이런 거 있잖아. 이거 두번 열어주면 대박이긴 해. 어? 두번 열어주면 대박이긴 해. 어? 잠깐 동안 막 패치가 6시에 끝났어. 근데 이제 16시간 동안. 어? 그, 그 해당 날1 2시까지만 열어두는 거야. 뭐 그런 식으로라면은, 어, 인정. 진짜 인정인데. 이거를 근데 패치 없이 서버 이전을 열었다가 바로 닫을수 있나? 무점검으로 패치를 닫을. 어, 뭐야? 아나왜 죽어? 야 이걸 또 따라와서 죽였어? 어? 이 정도면은 진짜로 어? 극성 팬 아니냐? 극성 팬? <laughs> 어? 이 정도면 극성 팬 아니야? 어? 내가 얼마나 많이 입을 털었는데, 어? 거기 와가지고 사람을 죽여? 어? <laughs> 이거 예의 있게 좀 그냥 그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laughs> 아, 서버는 무조건 골라야겠죠. 1에서 8 서버가 없어지면서 서버는 무조건 골라야 되는 상황이 올, 올 건데. 네, 이거는 무조건 골라야 돼. 그러니까 1 서버에서 없어지겠지. 1에서 8 서버가 패치되고 나면 없어지면 자연스럽게 이거 세개 중에 골라야지만 캐릭터가 접속이 되게끔 바뀌겠지. 잠깐만요. 어 어쨌든 요거 두개 서버로 요거 세개 서버가 뜰것 같아요 1에서 8 서버 사람은 게임 시스템 패치가 되고 나면 어 요거 1에서 8 서버 사라지고 얘네 세개 뜨면서 클릭해가지고 들어올 수 있는 시스템 그렇게 변하겠지 야 이거 다음 패치가 너무 기다려지네 어 다음 주 패치가 이게 이제 말도 안 되게 기다려지거든요 진짜로 어 형님들이 지금 여기 이제 4원 이상 통제이 여기 서버에 이제 라인을 피해 가야 돼. 어쨌든 간에. 어, 일반 중립분들은. 일반 서버에 사실 분들은. 여기도 이제 투력이 높기 때문에. 120만 투력도 지금 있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이 서버는 무조건 피해 가야 되거든. 형님들 입장에서는. 재밌겠다. 어. 아니, 저기 서버에 싸움 구경 가는 것도 재밌겠는데? 어? 어떻게 생각해? <laughs> 저 서버 싸움 구경 가는 것도 개꿀잼일 것 같은데, 이거. <웃음> 어때? <웃음> 완전 개꿀잼, 어? 야, 저게 진짜 리얼인데, 팩트인데. 저게, 저게 개꿀잼인데, 진짜. 어? <laughs> 자 <laughs> 아, 좋다 좋아 어곧 있으면 7시 쟁이거든요 형님들 7시 쟁 얼마나 모이는지 한번 보죠 오늘 패치날이라서 그래도 또 사람들 어느정도 와있을거거든요 오늘 패치, 패치날이기도 하고 하니까 오늘 많이 와있을거야 그래도 대체 나는 사람들이 대부분 다 일찍 일어나 원래 어. <laughs> 오케이 확인이에요 형님 저는 쟁 끝나고 어, 넘어가도록 할게요 쟁 끝나고 쟁 일단 해야 되니까 아레나 서버 쟁또 보고싶어하는 분들이 계실거 아니야 맞지? 아 그만줘 와얘 자꾸 갈거야 나 아 그만 좀 와. 레벨업 좀 하자. 아우 진짜. 레벨업 좀 하자. 어. 레벨업 좀 하자. 피만 좀채워고 갈게. 피만 좀 채워. 피만 좀 채워 가자. 피만 좀. 채우고. 피안 차나요? 피안 차, 피 하면 차라 피차면 바로 런하나게 이거 죽일 수 있나? 서로를 무기 한 번만 터져. 야, 무기가 한 번이 안 터져. 터 어, 터졌다. 터졌다 <laughs> 아, 이게 뭐야, 아니, 피가 왜 저렇게 차는데, 또. 아니, 이 캐릭은 방셋인데도 나한테 지금 데미지가 2,000 들어오는 거야, 설마? 이거 맞아? 난 방셋으로 때리니까 데미지 1 들어가던데? 이게 맞아? 어, 와. 심각하네, 심각해. 런, 씨. 런! <laughs> 끝까지 어 모르겠다! 끝 진짜 열네각해도해아해아해아아무해도 아무리 해해도 <laughs> 이거 지오아제 캐릭은 어? 좀 100레벨 찍고 방송을 키는게 맞다, 맞지, 형들. 이거 바, 레벨 100레벨 못 찍을 것 같아. 맞지? 야, 형들. 안 되겠다. 하, 이거 형님들. 내가 오늘, 어, 살벌씨한테 방송 통제 당했다고 칠게. <laughs> 지호형 방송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형님들. 어, 지호형 방송으로 넘어가! 내가 <laughs> 도저히 안 되겠어. 어? 지호와 제 캐릭터 1 0 0렙 찍어야겠어. 이거 이대로는 안 되겠다. <laughs> 이거. 지호형 방송으로 넘길게요 넘 형들 어, 쟤는 그냥 방송 끄고 할게 우리가 더 유리하게 어때? 그게 훨씬 더 나, 낫겠지? 깔끔하게 스무스하게 이렇게 넘어가자 형들 고생들 어쨌든 하셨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들어가볼게요 빠위